유찰이 돼서 지금 아주 또 매력적인 가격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물건 임장하고 시세조사 및 수익률 분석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정면에 보이는 다중주택입니다. 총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호실은 열다섯 개 호실입니다. 지하로 내려가 봤습니다. 지하임에도 불구하고 결로라든지 곰팡이, 누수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아무래도 신축이라 그런지, 어, 건물 내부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편이었습니다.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 층에 네 개 호실, 삼 층에 네 개 호실 이렇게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